그 가족들이 가지고 있는 그 습관, 노란 치아를 계속 만들어 나가는 거죠. 우리 애기 치아는 왜 이렇게 노랗지? 선천적인 질환이 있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대학병원 치과에 가셔야 돼요, 그런 경우에는. 안녕하세요. 논현역 블랑시 치과 대표원장이고요. 치과왕이라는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는 김태형입니다. 사람마다 피부 색깔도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치아색도 다 다를 것 같고요. 단순히 하나의 물질로 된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물질이 모여서 이루어져 있는데 그 물질의 함량이 조금씩 사람마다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굉장히 하얀 치아를 가진 반면에 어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남들보다 좀 노란 치아를 가지신 분들도 있어요. 치아 자체는 인종이나 뭐 나라별로 좀 다른 게 있긴 있어요. 어떤 나라에서는 치아 형태 자체도 좀 다르게 생겼고 그런 부분들도 있긴 한데 치아 색상에 대한 연구 결과는 사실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피부가 조금 까만 분들은 치아가 당연히 더 하얗게 보이는 거고, 피부가 좀 하얀 분들은 치아가 좀 더 노랗게 보이는 경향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치아 자체의 색상은 거의 똑같습니다. 형태 자체가 뼈가 두꺼운 사람들은 치아도 약간 뭉툭하고 약간 건강하게 생긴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통뼈면은 치아도 약간 통치하다? 이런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치아만 그렇게 생긴 게 아니라 턱 자체도 굉장히 강하게 발달해가지고 사각턱이시고 치아 자체도 약간 네모나고 약간 이렇죠. 선천적으로 치아가 좀 노랗게 태어나신 분들도 있고 아니면 후천적으로 노래주신 분들이 있는데 대부분 후천적으로 좀 노래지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애기들 치아 보면 색깔 보면 거의 다 똑같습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우리 애기 치아는 왜 이렇게 노랗지 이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약간 선천적인 질환이 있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대학병원 치과에 가셔야 돼요. 그런 경우에는 꼭 치과에 가셔서 우리 애기가 뭔가 부족한 게 있지 않나 이걸 좀 체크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필요한 치료들이 몇 가지 있어요. 추적 관찰 하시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치아 색상보다는 이제 치아가 얼룩져가지고 막 얼룩덜룩하는 애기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은 법랑질 형성 부전증이라고 해가지고 법랑질이 이제 치아의 최외곽층이라고 불리는 하얀 층인데 이게 만들어지다 마는 거죠. 이런 애기들은 전신 질환적인 뭐 영양 상담이라든가 질환 상담을 꼭 받아봐야 되죠. 제가 봤을 땐 치아색 같은 경우에는 유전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황리인 부모를 가지신 분들은 보통 애기들도 황리더라고요. 근데 이런 부분은 무조건 유전이라기보다는 가족력 때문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집안에서 생활하는 그런 습관들이 있잖아요. 그 가족들이 가지고 있는 그 습관, 뭐 양치질에 대한 습관이라든지 음식에 대한 습관들까지도 같이 이렇게 유전적인 요인이랑 합쳐져서 노란 치아를 계속 만들어 나가는 거죠. 일단 첫 번째로 음식이 있겠고, 두 번째는 뭐 충치 때문에 치아 노래 보이는 분들 진짜 많아요. 세 번째는 이제 충격, 어떤 충격을 가해요. 만약에 야구방망이에 맞았거나 아니면 넘어졌어요, 어렸을 때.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치아가 노래지고 까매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크게 이렇게 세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충격 때문에 노래지고 까매지시는 분들은 신경이 죽어서 그래요. 치아로 보내던 그런 혈관이나 수분 이런 공급들이 다 차단되기 때문에 치아가 점점 활기를 잃고 죽어갑니다. 그게 노랗고 까맣게 변해가는 거예요. 보통 색소가 굉장히 강한 음식들이 치아를 확실히 노랗게 만들어요. 비단 노란 음식이 노랗게 치아를 만드는 게 아니라 확실히 색소가 있는 음식들은 확실히 노랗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어떤 색소든지 상관없이 색소가 있으면 노랗게 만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뭐 카레 아니면 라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치아를 노랗게 만드는데 일조한다고 보면 되시고요. 오히려 콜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잠깐 있다가 금방 사라지기 때문에 치아를 그렇게 썩 노랗게 만들지는 않아요. 라면 색소 자체가 굉장히 빨갛잖아요. 이 빨간 게 치아에도 영향을 미치고, 약간 고추기름 같은 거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굉장히 크게 미치는 것 같은 게, 중국인들 보면 고추기름을 굉장히 많이 먹잖아요. 근데 중국인들 중에서 황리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보면은 확실히 영향을 많이 주는 것 같고, 음식별로 치아 변색에 영향을 주는 요소를 정리해 놓은 그런 인덱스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참고하면서 아, 이 음식, 뭐 와인도 마찬가지예요. 와인도 굉장히 치아를 노랗게 만듭니다. 그 표에 다 정리되어 있는데 그걸 보시면서 아, 이런 음식들을 먹으면은 바로바로 양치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치아 변색 유발지수 이렇게 검색을 하면 아마 일목요연하게 정리된 표가 나올 거예요. 많이 줄 것 같아요. 담배 같은 경우에는 연기 자체가 일단 자꾸 치아에 들어오면은 치아도 그냥 이렇게 플라스틱처럼 꽉 막혀 있는 게 아니라 사이사이에 공극이라고 불리는 공간이 있거든요. 이 공간에 뭔가 까만 물질들이 자꾸 차고 타르 같은 것들이 끼면은 치아가 당연히 노랗게 보일 것 같고요. 커피도 당연히 마찬가지죠. 커피 색상 자체가 일단 갈색이니까 커피 많이 마시는 분들은 그 공극 사이로 색소가 들어와서 치아를 노랗게 만듭니다. 그런 효과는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오히려 그런 걸 너무 많이 드시거나 위산 역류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분들 치아를 보면 다 마모돼 있거든요. 위산이 너무 세가지고 치아의 법랑질을 다 녹여버리는 건데, 산이나 시큼한 음식들로 그런 목적으로 그렇게 자꾸 복용하시면은 비슷한 증상이 생기실 거고, 법랑질은 하얀색이잖아요. 하얀색의 법랑질을 다 녹이면 그 안에 치아는 더 노랗거든요. 상아질로 불리는 공간은 노란 공간이기 때문에 오히려 치아가 더 노랗다고 느껴지실 거예요. 법랑질이 다 녹아내리면 상아질만 남는 건데, 상아질은 굉장히 노랗거든요. 노랄 뿐만 아니라 신경이랑 가깝기 때문에 굉장히 시려요. 그래서 시려가지고 거의 일상생활 못 하실 정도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이제 크라운 같은 걸로 다 씌워야 되는 거죠. 가장 좋은 습관은 당연히 양치하는 습관이고요. 양치하기가 좀 어렵다, 커피를 매일 마시는데 커피 하루에 뭐 3, 4잔씩 마시는데 그때마다 양치하기에는 너무 어렵잖아요. 이럴 때는 그냥 맹물 한 잔씩만 해가지고 가글만 해줘도 변색을 충분히 막아줄 수 있어요.
스케일링을 하게 되면 치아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공극에 있는 변색 물질들을 스케일링의 그 초음파를 이용해서 조금 제거를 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막 갈색 띠가 막 치아에 덕지덕지 붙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거의 완벽하게 제거를 할 수 있는 게 스케일링입니다. 치아의 공극에 이제 착색이 되는데 커피나 뭐 음식물들에 있는 색소들이 덕지덕지 달라붙어서 착색시키거든요. 그러면 갈색에 착색된 것들이 들러붙어 있어서 치아가 노래 보이시는 분들 많아요. 그런 분들은 스케일링을 하게 되면 초음파로 그런 착색된 물질들을 다 떨쳐내니까 기존보다는 훨씬 하얘질 수가 있겠죠. 근데 진짜 뭐 와인이나 라면 이런 거 너무 많이 드셔서 치아가 엄청 노래지신 분들은 스케일링만으로는 충분한 효과를 얻기가 어려워요, 사실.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 필요한 게 치아 미백술이 있습니다. 스케일링은 물리적으로 치아에 붙어있는 착색된 물질들을 제거하는 거고요. 치아 미백술은 화학적으로 치아의 내부로 침투해서 내부에 있는 색소들을 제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외부에 있는 것들만 이렇게 닦아내느냐, 아니면 내부로 침투해서 내부를 하얗게 만드느냐, 그 차이입니다. 미백술은 100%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사람마다 정도가 달라서 그렇지 무조건 효과는 있어요. 내 치아가 너무 노랗다 이런 분들은 저는 주기적으로 권해드리는 편이고요. 보통 치과에 오셔가지고 하루에 3번 막 연달아서 하시면은 치아가 완전히 하얘져요, 진짜로. 이렇게 하얘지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또 6개월 뭐 1년 시간 지나면 다시 치아가 노래지거든요. 근데 기존이 100이었다면 100만큼 다시 노래지는 게 아니라 아무리 다시 노래져도 한 70, 80 이 정도로 노래집니다. 미백 치료를 주기적으로 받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점점 하얘지는 루틴을 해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하루에 4번까지 이어서 연달아서 하는 치과는 많은데 그 이상은 하면은 치아가 조금 약해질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환자분께서 직접 느끼실 정도로 약해지지는 않고 미세한 경도는 이제 긁으면 긁혀지는 걸 경도라고 하는데 미세한 경도가 조금 약해진다는 보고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충치가 생기거나 치아를 뽑아야 된다거나 그런 결과로 이어지지는 않아요. 되도록이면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텀을 두고 그때 또 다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치아 형태는 굉장히 정상적인데 치아가 조금 노랗다? 남들이 보기에 너무 노랗다? 아, 너무 노랗지도 않고 그냥 본인만 아는 정도로 노랗다. 이 정도면 사실 라미네이트 할 필요 없죠. 근데 치아 형태도 바꾸고 싶고, 왜냐면 이것 때문에 너무 많이 스트레스 받는 분들 진짜 굉장히 많으세요. 최근에 뭐 그런 연예인이 있었죠. TV에 원래 본인은 TV에 출연하는 연기자가 아니었는데 뭐 갑자기 인플루언서가 돼서 TV에 나갔는데 주변 사람들이랑 비교하니까 내 치아가야 뭐 재떨이 같았다, 도저히 지켜볼 수가 없어서 라미네이트를 하게 됐다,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그렇게 치료를 함으로써 심리적인 개선뿐만 아니라 자존감도 훨씬 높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거의 인생을 바꿔주는 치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반드시 필요한 분들이 하면은 굉장히 좋은 치료다. 근데 굳이 할 필요가 없는 분들, 치아가 충분히 하얗고 예쁘고 가지런한데 그냥 좀 하얘지고 싶어서 라미네이트 한다, 이런 분들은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미백 치약도 해외에서 나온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과산화수소라는 성분이거든요. 한국 식약처 기준보다 미국 식약처 기준이 더 높아요. 더 많은 농도를 미국에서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있는 과산화수소 미백 치약 같은 경우에는 농도가 높아서 아마 이 정도 치약 사용하면 장기적으로 사용했을 때 효과를 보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한국은 그 기준이 많이 약해서요, 사실 큰 효과를 보기는 어렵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치약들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저희 집에도 한 가지 치약만 쓰는 게 아니라 한 4-5가지 정도의 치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필요에 의해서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데, 치아가 저도 간혹가다 시릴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치아 시림에 효과가 있는 그런 치약을 사용하고 있고요. 충치 예방이 좀 부족하다, 그럴 때는 불소가 많이 들어가 있는 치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 이 두 가지가 섞여 있는 치약은 잘 없느냐? 왜냐하면 두 가지의 화학 성분이 서로 충돌을 해서 그렇게는 치약을 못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따로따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이제 굉장히 괜찮게 보는 치약이 하나가 있는데, 화학 제품을 뭐 거의 안 쓰고 안 썼을 뿐만 아니라 그렇다고 해서 화학 제품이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화학 제품이 오히려 더 좋은 경우도 있어요. 화학 제품을 <laughs> 거의 안 쓰고 최근에 연구 결과들을 보면 이 충치를 예방할 수 있는 물질이라고 밝혀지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기존에는 불소가 유일한 물질이었는데 또 하나 추가됐다고 최근에 연구 결과들을 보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구매를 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아직 충분히 사용을 안 해봤기 때문에 이게 좋다 나쁘다 말씀드릴 수가 없어서 추천드리기는 좀 그렇습니다. 나중에 혹시 이 치약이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에 오시면은 제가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제 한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치약의 특성 중에 하나인데, 화한 느낌이 드는 치약이 뭔가 소독시켜주는 느낌이 들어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그런 효과는 없고 그냥 화한 느낌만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굳이 그런 느낌의 치약은 사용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 치약들의 성분을 제가 정확히 보지는 않았지만 뭐 불소가 충분히 들어있으면 성분은 거의 다 똑같을 거예요. 최근에 논란이 됐던 게 타르색소라고 있는데, 이 타르색소가 암을 유발할 수도 있는 성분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타르색소에 대한 부분들이 정확하게 체크돼 있는지, 그리고 인체에 무해할 정도만 첨가돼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면밀히 살펴본 다음에 치약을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거의 효과가 없다고 봐요. 왜냐하면 미백 치약뿐만 아니라 미백제에 대한 그런 과산화수소 농도도 저희 한국 기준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대부분은 효과가 없습니다. 집에서만 할 수 있는 건 없고 치과에 가시면은 농도가 높은 미백제를 살 수가 있어요. 이 미백제를 아무렇게나 이렇게 덕지덕지 발라서 하면 잇몸에 화상이 있고 막 부작용도 생기고 그러거든요. 그렇게 하게 치과에서 그냥 두지는 않고 본인의 치아에 딱 맞는 틀이 있기 때문에 이 틀을 치과에서 만들어주고 그 틀에다가 미백제를 담아서 뭐 하루에 1시간, 2시간씩 착용할 수 있게끔 해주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그거는 집에서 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효과가 좋다 볼 수 있습니다. 판매 안 하는 치과도 있어요. 저희 치과에서는 하는데 판매 안 하는 치과들도 있어요. 왜냐면 이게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라서 분명히 안 하는 치과들도 한 뭐 한 30%? 이 정도일 것 같아요, 판매하는 치과가. 오늘 이렇게 헬스인사이드라는 채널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굉장히 영광이었고요. 저도 따로 치과왕이라는 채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치과랑 관련된 지식들을 최대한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헬스인사이드에서도 계속 정보 공유하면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챙겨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